세 번째, 설비 보전 표준입니다. 설비 계열 표준이 있는데요. 설비의 설계에 관한 표준인 설비 설계 규격이라는 것도 있고요. 설비가 운전 시에 발휘하는 성능의 표준을 얘기하는 설비 성능 표준이라는 것도 있습니다. 이러한 설비 성능 표준은 용도라든지 주요 치수, 용량 및 능력, 정도, 성능 주요 부분의 구조, 재질, 작동에 요하는 전력, 증기량, 수량 등을 표시하는 표준이 되겠습니다. 설비 자재 규매 규격이라는 것도 있고요. 설비 자재 검사 표준이라는 것도 있습니다. 그리고 시운전 검수를 하는 방법에 대한 표준인 시운전 검수 표준이라는 것도 있습니다. 그리고 보전 작업 방법과 보전 작업 시간의 표준을 얘기하는 보전 작업 표준이라는 것도 있고요. 여기서 설비 보전 표준이라는 것이 가장 중요하겠습니다. 설비 열화를 측정하고 열화의 진행을 방지하며 열화 회복, 즉 수리를 위한 조건의 표준인 설비 보전 표준이라는 것이 가장 중요한 개념이 되겠습니다. 이런 설비 보전 표준은 설비 프로세스를 분석하고 설비 단위를 분석해서 검사 주기 및 수리 한계 등을 결정하는 작성 절차를 거칩니다. 자, 이것을 좀 더 세밀하게 알아보면 세 가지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설비 보전 표준에는 설비 검사 표준, 설비 정비 표준, 그리고 수리 표준, 이렇게 세 가지로 구분을 할 수가 있고요. 우선 설비 보전 표준에는 종류가 이렇게 세 가지가 있는데 이 세 가지는 어떤 것들이 있는지를 물어보는 문제가 굉장히 많이 출제가 되고요. 그 중에서 어떠한 특징을 하나 주고 이것은 설비 보전 표준 중에 어떤 것을 뜻하는지를 물어보는 문제가 출제가 됩니다. 수입검사나 운전 중에 예방 보전 검사라든지 수리 후에 검사, 검수 이런 것들은 설비 검사 표준에 해당하고요. 이런 것들은 주기에 따른 구분이라든지 검사 항목에 따라서 구분, 그리고 대상 설비 종류에 따라서 구분을 하고 있습니다. 일상 보전, 정비의 조건이나 방법의 표준을 정한 것이 정비 표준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정비해야 되는지에 대한 표준이 되겠죠. 급유 표준이라든지 청소 표준, 조정 표준 이런 것들이 작성되는 것이 정비 표준이 되겠습니다. 또한 수리 조건 및 방법에 대한 표준으로는 수리 표준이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설비 보전 표준 세 가지 알아두시고요. 각각의 특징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설비 보전의 효과 읽어보시고요. 바로 개념 잡기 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설비 관리 기능 중 기술 기능에 포함되지 않는 것은, 설비 관리 기능에는 우리가 기술적 측면과 경제적 측면으로 나눴었죠. 기술 기능에는 계획이라든지 분석이라든지 개발 이런 용어들이 들어가면 기술적 측면, 즉 기술 기능이라고 보시면 된다고 제가 설명을 드렸는데요. 기술 기능에 포함되지 않는 것, 선택지를 보시겠습니다. 설비 성능 분석, 설비 진단 기술 이전 및 개발, 보전 기술 개발 및 매뉴얼 갱신, 이런 것들은 모두 기술 기능에 포함이 됩니다. 따라서 기술 기능에 포함되지 않는 것은 2번, 보전 업무를 위한 외주 관리, 이런 것들은 일반 관리 기능에 해당됩니다. 답은 2번에 체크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번째, 설비 보전에 의한 설비 유지 관리입니다. 먼저 설비의 열화 현상과 원인이 나와 있는데요. 이 설비 열화 현상에 따라서 어떤 원인이 포함되어 있는지를 물어보는 문제가 자주 출제가 됩니다. 그리고 먼저 성능 열화 먼저 보시겠습니다. 우선 열화라고 하는 것은 외부적으로 또는 내부적 영향으로 인해서 화학적, 물리적 성질이 나빠지는 현상입니다. 그러니까 나빠지는 모든 현상을 다 아우르는 그런 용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우선 이 성능 열화에는 우리가 설비를 사용하다 보면 자연스럽게 사용에 의한 열화가 오게 됩니다. 그러면 그에 의해서 마모가 발생을 하죠. 자연적으로 열화하는 원인도 있습니다. 즉 녹이 슬거나 산화 과정에 의해서 녹이 슬거나 노후화가 된다. 이런 것들은 파손으로 이루어지죠. 재해에 의한 열화도 있습니다. 갑자기 폭풍우라든지 지진이라든지 침수가 이루어져서 오손이 발생하는 경우도 생깁니다. 이 오손이라고 하는 것은 오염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무엇인 먼지로 혹은 때가 묻었다, 이렇게 오염됐다, 이런 의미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성능 저하형도 있습니다. 기능이 저하되는 경우죠. 설비 사용 중에 생산량이라든지 수율 정도, 성능, 전력, 증기 등의 효율이 점차적으로 저하되는 성능 저하형도 있고요. 자연스럽게 성능이 저하하는 경우도 있지만 돌발적으로 고장이 나서 기능이 정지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사용 중에 성능 저하는 별로 되지 않으나 부분적으로 파손되거나 기타에 의해서 돌발적으로 고장 정지하고 부분적으로 교환 교체에 의해 복구되는 열화를 돌발 고장형 열화라고 합니다. 절대적 열화와 상대적 열화 이 두 가지를 좀 구분을 하시면 좋은데요. 절대적 열화라고 하는 것은 노후화로 보시면 되고요. 상대적 열화는 구형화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절대적 열화로는 설비가 신품일 때와 비교해서 점차로 열화되어 가는 것입니다. 즉 이것은 자체 설비가 신품일 때와 비교해서 점차적으로 열화되는 것을 비교하는 것, 즉 노후화되는 현상을 절대적 열화라고 하고요. 상대적 열화라고 하는 것은 구형화되는 것을 뜻합니다.
내가 제품이 나왔는데 직접 기술이 발전해 가면서 더 좋아지는, 성능이 좋아져서 신품이 나오겠죠. 그러면 이 설비보다, 현 설비보다 성능이 우수한 신형 설비에 의해서 구형이 되어가는 것, 즉 타설비, 상대 설비 이런 것들과 비교해서 상대적으로 열화되는, 상대적으로 구형이 되는 그런 열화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른쪽에 보시면 이게 성능 저하형과 돌발 고정형에 대한 시간과 손실에 대한 그래프가 나와 있는데요. 이 성능 저하형은 이렇게 점점 열화 손실이 많아지는가 하면 돌발 고정형은 자, 서서히 성능 저하가 오다가 이렇게 돌발적으로 내가 예상치 못했던 어떤 일로 인해 기능이 정지하는 그런 그래프 형태를 띠고 있습니다. 설비 열화의 대책입니다. 우선 열화를 방지하고 열화 측정하고 열화 회복, 이렇게 세 가지로 구분할 수 있는데요. 자, 일상 점검, 설비의 성능을 유지하기 위한 급유, 교환, 청소 등 이런 것들이 열화 방지하기 위한 대책이 되겠고요. 열화를 측정하기 위해서 설비의 성능을 측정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리고 예방수리라든지 사후수리 등을 통해서 설비의 성능을 회복하는 열화 회복 대책이 있습니다.